자, 오늘은 왜 아우디 아우디 하는지 한번 독일의 명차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S라인 보이시죠? 그만큼 S자로 이쁘게 뻗어 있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한번 왜 S라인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단 아우디의 그 특징은 옛날 우리 올림픽 호돌이 느낌 나죠? 어, 아우디 마크의 의미는 뭐 네 개의 회사가 뭐 합작을 했다 뭐 그런 뭐, 뭐 그게 있답니다. 아무튼 뭐 우리나라도 현대기아가 있는데 그 현대기아가 하나의 회사로 한다면 같은 마크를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독일의 어떻게 보면 최초의 그 자동차 자체 제작 회사인데, 어, 네 개의 회사가 뭐 하나를, 어, 하나로 병합된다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뭐 부가티, 벤틀리, 람보르기니 뭐 어떻게 다 같은 친구 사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우디가 잘 되면 벤틀리도 잘 되고, 벤틀리가 잘 되면 람보르기니도 잘 되고 그런 식인데요. 아무튼 이놈에 대해서 한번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제 눈에 가장, 어, 들어왔던 부분이 이 엘이디로 이 날렵하게 빠진 이 사이드 미러가 계속 눈이 가네요. 자, 한번 내부를 들여다 보겠습니다. 이 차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식으로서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나왔는데요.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자, 먼저, 어, 에이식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뭐 그랜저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내부에 탔을 때 그냥, 어, 제가 동양인임에도 불구하고 제 몸을 그냥 꽉 너무 움직이지 말라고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일단 새 차다 보니까 그 포름알데히드 냄새가 아직 사라지지 않았고요. 자, 보시면, 어, 메모리 시트 단순하게 여러 가지 있는 게 아니고 딱, 어, 두 가지 메모리 시트 이런 게 실용적이에요. 우리 어, 쓸데없이 막 메모리 시트가 여러 개 있다기보다 보통 자기 차 한 명이나 두 명 정도만 운전하잖아요. 부부면은 뭐 이렇게 두 명 정도만 메모리 시트를 기억할 수 있게 해놨고요. 어, 어, 오, 야. 이게, 이게 배려입니다. 문을 열면은 의자가, 잘 보세요.
의자가 좀 앞에 있었다. 내 몸이 좀 앞쪽에 있었다. 어. 내 몸이 좀 앞쪽에 있으면 그다음 문을 내립니다. 그러면, 어, 내리기 편-, 운전자가 내리기 편하게 의자가 뒤로 다시 갑니다. 좀 빠른 속도로 가요. 그런 게 이제 이 운전자를 배려한 그런 방식이고요. 뭐 창문 조절하고 막 그런 게 여기 있어요. 어, 참 시동을 걸어야겠네요. 이게 안 되네. 잠깐만요. 어, 스마트키 방식이 당연히 스마트키 방식이겠죠? 근데 이게 어디다 시동을 걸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 여기 스타, 어, 시동 엔진이 있네요. 보통 이런 데 국산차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스타트 엔진이 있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찾았습니다. 일단 브레이크 밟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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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야, 야, 진짜 원래 독일차, 뭐 폭스바겐 차들 보면 그냥 가구 서는 데 중요시한 그런 역할이었는데, 이젠 디스플레이어도 상당히, 어, 최첨단식으로, 최첨단식으로 이렇게 바꿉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엘이디 말했죠. 여기 뭔, 다, 뭔가 다를 것 같다고 보시면, 음, 이렇게 닫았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해서, 어, 백미러, 어, 좌우 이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열리고, 응? 이렇게 하면 닫히고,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응. 어, 좀 기존 차들하고 방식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좀 헷갈리기도 하고요. 아, 이거 백미러 열선, 어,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 백미러 열선. 그 다음에 어, 좀 어려워요. 좌우 백미러 조절 이걸로 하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창문. 창문 내려가고 올라가는 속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반대쪽도, 어, 오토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송풍구가 이렇게 쫙 돼 있는데요. 어, 송풍구가, 어, 이게 좀 짧아요. 보통 국산차들 같은 거 이게 넓어서 그 핸드폰 자석 거치대 같은 거 꽂아 놓을 수 있는데, 이거는 자석 거치대가 거의 밑에 닿아서 안 들어갈 정도로 작습니다. 어. 어, 와이파이도 연결되고, 근데 여러 가지 기능이 터치 방식이네요. 음, 터치 방식이고요. 어, 라디오, 미디어, 전화, 내비게이션, 미디어, 어, 그거 안 되네요. 그, 아, 전화랑 연결하면은 유튜브 같은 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유튜브 같은 거 볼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어, drive selection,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보통 잡다한 기능 다 있는 기능이고요. 에어컨 온도 조절하고 뭐 그런 거를 어떻게 보면은 조금 빨리빨리 하고 싶은 분들은 답답할 수 있어요. 어. 자, 여기에 이제 차량 외부 온도, 내부 온도 이런 게 나오는 것 같고요. 요건 터치 방식이 아닙니다. 음, 그리고 운전자 지원 시스템, 뭐 지금 만 이천육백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타기 때문에 새 차고요.
어, 오 년, 아, 십오 년, 아, 시, 아, 뭐야, 오만 킬로? 어, 오만 십오 년인가? 아무튼 에이에스가 좀 오래된다고 합니다. 아, 시-, 오만, 오 년 십오만 킬로, 어, 오 년 십오만 킬로, 어, 에이에스 되고요. 핸들 잘 보세요. 지금 손가락 하나로만 돌리겠습니다. 핸들 돌아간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부드럽고 잘 돌아가요. 이게 대형차임에도 불구하고 핸들을 엄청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와, 그래서 주차하거나 할 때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음, 백미러는 조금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이런 거 썬루프, 썬루프 구경도, 어, 썬루프 그냥 있어요. 어, 그냥 국산 차들하고 다를 거 없고요. 어, 선바이저 뭐 별거 없습니다. 어, 네, 선바이저도 별거 없고요. 어, 고객지원센터 전화번호 있고요. 뭐 없네요. 어, 여기 담배째 재떨이인데 이런 거 다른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 담배 재떨이도 되게 뭐랄까 고급스럽네요. 이 아우디 표시 하나 자체로 차가 고급스러워지는 거죠. 시가라이터 여기 있고요. 어, 시가라이터 이런 식으로 똑같이 생겼어요. 어, 담배는 안 피니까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걸로 이제 기어 조절, 어, 기어 조절하는 거고요. 어, 파킹, 이렇게 파킹, 이런 전동 파킹 시스템이고요. 해제. 자, 주차 브레이크, 해제하려면 브레이크를 누르시오. 브레이크가 핸지도 모를 정도로 되게 조용합니다. 아, 페달을 밟아야 해제가 된다네요. 음. 자, 후진 한번 넣어볼까요? 후진 넣으면은 또, 어, 어, 파킹 브레이크 취소하고요. 어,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드라이브, 승, 리턴, 어, 리턴. 와, surround view 보이시죠? 와, 진짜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오. 와, 뒷차 번호판까지 다 보일 정도로, 어, 카메라나 이런 후방 카메라가 상당히 기능이 좋습니다. 자, 이 아우디라는 걸 자랑하듯이 아우디 마크가 상당히 여기저기 박혀 있고요. 어, 여기 뭐 손잡이 굳이 없어도 되는 손잡이가 달려있네요. 어, 무슨 마을버스도 아니고 굳이 왜 손, 손잡이를 달아놨을까요? 자, 뒷자리 한번 볼게요. 어, 뒷자리, 어, 뒷자리는 지금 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이 어린이 카시트가 들어가도 상당히 넓어 보이죠. 예, 그냥 그랜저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어, 전동 시스템이네요. 어, 자동으로 닫히고, 어, 자동으로 열리고. 자, 이것도 아이가 둘 정도 있는 집안에 차다 보니까, 어, 트렁크가, 아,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되게 고급 럭셔리 차인데 다 이 안에 보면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습니다. 뭐 아이기 반지 있고 뭐 난리가 아니죠. 예, 닫아보겠습니다. 음, 별거 없네요. 음, 근데 이런, 어, 이, 이게 막혀 있네요. 저는 이게, 아, 송풍구, 이게 마후라인 줄 알았는데 마후라 모양, 아, 이게 시동을 걸고 출발하면 이 마후라가 열리나 봐요. 한번 시동 걸어볼까요? 어? 아, 이거 뻥카입니다. 이게 나는 마후라인 줄 알았는데 시동 켜도 여기가 마후라가 있어요. 여기 밑에 마후라가 있는데 꼭 멀리서 봤을 때 이게 마후라인 것처럼 만들어 놨네요. 이 폭스바겐 이제 거짓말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 옛날 뻥연비로 한번 이슈가 됐었잖아요. 만 킬로밖에 안 돼, 안 돼, 거의 새 차나 다름없는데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와, 이게 안전을 생각해서 그런지 여기가 되게 넓어요. 이 공간이, 엔진룸 공간이 되게 넓고요. 어, 엔진열을 식혀주는 이 바람, 이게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타이밍 벨트가, 이 겉벨트가 여기서 돌아가는 방식이에요. 보통 국산차들은 왼쪽에서 많이 돌아가잖아요, 이쪽에서. 근데 이쪽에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역시 나 외제차라는 거 자랑하듯이, 어, 구동의 색깔이 약간 보랏빛을 띠고 있죠. 음. 어, 좋습니다. 요즘 세계적인 추세가, 어, 배터리가 이 트렁크 쪽으로 들어가나 봐요. 여기 배터리 열을 많이 받는 곳이기 때문에, 어, 배터리가 여기 있으면 엔진열도, 어, 뜨거운데 배터리 열까지 나오기 때문에 배터리를 뒤에다 놓는 방식인가 봐요. 왜냐면 이 차 하이브리드도 아니거든요. 여기 이씨유 센서 여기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어, 별거 없습니다. 어, 차 진짜 잘 만들었네요. 어, 좋아요. 아우디 같은 경우는, 어, 할인이 많이 들어가기로 유명한 차로, 어, 원래 차값을 주고 사면 바보란 말이 들을 정도로 할인을 많이 했는데요. 어, 예전엔 뭐 진짜 천만 원대로 할인하는 행사도 있었는데 지금은 한 삼백에서 사백만 할인받아도 잘 받는 거라고 합니다. 그만큼 반도체도 구하기 힘들고요. 근데 이 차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한 육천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요즘 우리나라 차의 제네시스랑도 가격이 비슷해졌어요.
근데 이제 누, 누구나 알다시피 아우디 에이식스를 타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어딜 갔을 때 하차감은 제네시스보다 솔직히 어, 훨씬 높습니다. 그냥 관리면이라든지 에이에스면에서 조금 어, 외제차다 보니까 나중에 뭐 불편한 점이 있어서 그럴지 몰라도 하차감은 아직 확실히 어, 제네시스보다 높기 때문에 같은 급이라면 어, 아우디를 좀 고려해보는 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오 년 십오만 킬로면 오 년 동안 신나게 타고 나머지 오 년만 고장 안 나면 십 년은 그냥 날로 먹는 거거든요. 자, 아무튼 정말 멋진 차, 좋은 차 에이식스 리뷰했습니다. 어, 지금까지 벤틀리티비의 벤틀리였는데요. 어, 어, 앞으로도 좋은 차, 멋진 차 많이 리뷰할 수 있도록 어, 섭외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